안녕하세요. 투카 이수빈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G90 중에서도 좀 가성비 좋은 녀석으로 잘 골라서 잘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G90 좀 스펙부터 설명드릴게요. 3.8 GDI 4륜 모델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 20년식, 20년 등록이고요. 20년식 키로수 약 95,000km 정도 주행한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문 두 개가 교환이 있고요. 휀다 판금만 있는 주행상 골격사고 전혀 문제 없는 단순 교환 있는 모델입니다. 금액이 가장 중요한데 깜짝 놀라실 겁니다. 3,640만원에 판매 중인 G90 차량입니다. 20년식에 키로수가 10만 킬로가 채 안 된 단순 교환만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정말 저희가 잘 찾아온 것 같으니까 일단은 좀 간단하게 둘러보고 자세히 저랑 좀 둘러보시죠.
네, 저랑 좀 자세히 둘러보시죠. 지금 저희가 굉장히 추운데요. 사실 실내에서 찍으면 저희는 더 훨씬 편하지만 실외에서 찍어야지만 정말 자세하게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외에서 그래서 찍는다는 점 고객님께서 좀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전면부 바라보면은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합니다. 네, 양쪽 헤드램프도 그렇고, 범퍼 쪽으로, 요 아래쪽으로, 요건 뭐 아직 먼지가 좀 덜 닦였네요. 네, 그래서 여기 조금 잠길 수 있는 거 요 정도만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방에 라이더 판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들어갔다라는 점 또 같이 확인해 주시고, 또 전방 카메라까지 around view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것도 같이 확인해 주시고요. 또 범퍼 아래쪽 그릴 쪽으로 칠이 조금 날라갔네요. 그래서 요것도 확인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아 있는 걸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휠은 끝으로 조금 더럽습니다. 네, 그래서 요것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측면 쪽 넘어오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사이드미러 아래쪽으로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문 두 개가 단순 교환입니다. 이 두 개가 교환됐다라는 점 확인해 주시고, 외판 쪽은 크게 여기 좀 기스가 좀 있고요. 아마 잘 보일 겁니다. 그래서 요거 확인해 주시고, 뒤쪽도 정말 미세한 잔기스들, 여기 정말 아쉬운 문콕이 살짝 있습니다. 보일까요, 카메라에? 저도 지금 뭐 겨우 보이는데, 네, 요거 문콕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뒤쪽 타이어도 한 5, 60% 이상 남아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하지만 휠은 여기 끝으로, 예, 좀 많이 좀 긁혀 있는 모습들은 좀 보입니다. 이런 게 좀 대형차인데 조금 아쉽네요. 저거 확인해 주시고, 뒤쪽 넘어와도 뒤쪽도 뭐 크게 램프들 깨지거나 뭐 백화 현상 있는 부분 전혀 없어 보이고요. 범퍼 쪽도 머플러 쪽도 깔끔합니다. 네, 깔끔한 거 너무 좋네요. 트렁크, 아유 뭐 트렁크 광활합니다. 네, 트렁크 너무 깔끔하고 전동 트렁크가 당연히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동 트렁크 확인해 주시고, 보조석 쪽 측면으로 넘어오면은 여기도 타이어는 마찬가지로 뭐 동일합니다. 5, 60% 이상 남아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휠이 너무 아쉬워요. 여기 끝에가 좀 많이 긁혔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좀 아쉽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외판은 뭐 펄도 잘 살아 있고요. 정말 미세한 잔기스들 그리고 문을 열고 닫을 때 <laughs> 가장 취약한 부위죠. 예, 여기서 필름이 좀 붙어 있긴 하지만 여기 이렇게 좀 찍힘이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제외하면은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보이지 않네요. 아, 여기 크롬이 아래쪽으로 조금 찍혀 있어요. 요거는, 아, 찍히는 게 아니고 이게 광택제네요. 예, 요거 좀 한번 닦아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도 비슷합니다. 네, 50% 이상 남아있는 걸로 보여지고, 휠은 뒤쪽보단 좀 깔끔하네요. 네, 근데 조금 찍힘은 있지만 뭐 크게, 네, 뭐 모양이 나쁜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도 깔끔한 편을 잘 유지를 하고 있고요. 좀 실내로 바로 넘어가 보시죠. 네, 실내로 넘어왔고요. 바로 시동부터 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 약 95,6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측후방과 차선 이탈, 차간거리를 조절해주는 반자율주행이라고 하죠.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면 카메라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깜빡이를 켜보면은 측방 사각지대를 확인할 수 있는 이렇게 모니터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요. 렉시콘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서 아주 훌륭한 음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져 있고요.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뒷좌석 sunshade, 핸들 열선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뭐 오토 홀드라든가 이런 기본적인 옵션 사항들은 사실 저보다도 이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더 잘 아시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에 대해서 제가 막 크게 설명드릴 부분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이게 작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만 우리 봐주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around view 잘 들어오고요. 아우, 미션도 뭐 <laughs> 변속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아우, 뭐 너무 너무 부드럽게 잘 됩니다. 네, 키로수가 약 10만 가까이가 됐지만 무의미합니다. 네, 키로수가 10만이라는 게 무의미할 만큼 너무나 엔진 회전 질감, 미션 변속 등등 실내 상태, 가죽 상태 너무 좋습니다. 핸들도 마찬가지고요. 버튼들도 뭐 해짐 하나 없고 까진 거 없고, 가죽도 뭐 <laughs> 이게 10만이 됐나 싶을 정도로 정말 깔끔합니다. 네, 뭐 앞좌석 쪽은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으로 좀 넘어가 보시죠. 뒷좌석도 <laughs> 정말 깔끔하고요. 정말 광활하고, 네, 가죽들도 뒤에는 뭐 거의 승객분들을 태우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뭐 정말 뭐 빈말이 아니고 거짓말 조금 못해서 뭐 금방 신차 출고를 했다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정말 완벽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 벤트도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중앙에서 이제 전체적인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당연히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에어 벤트, 뭐 공조기까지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뒷좌석도 제가 진짜 뭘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내장재들도 너무나 깔끔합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만한 부분이 없어 보이고, 실내 코일 매트도 심지어 코일 매트 자체도 뽀송뽀송합니다. <laughs> 상태가 너무 좋아요. 네, 정말 관리를 너무 아끼고 타셨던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뭐 가죽들 상태 당연히 너무 좋습니다. 네, 뭐 실내 컨디션만 놓고 보면은 100점 중에 거의 99점을 줘도 될 만큼의 정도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엔진룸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으로 왔고요. 당연히 제 성능 기록 당연히 올려드릴 겁니다만, 당연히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너무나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지금 뭐 10만 킬로가 거의 다 됐지만 지금 벨트 돌아가는 소리 외에는 엔진의 어떤 잡음이나 어떤 뭐 좀 껄끄러운 어떤 소음들이 들리지 않습니다. 너무나 부드럽고 너무나 건강한 3.8 GDI 엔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랑 좀 자세히 둘러봤고요. 제가 욕심나는 차예요. 네, <laughs> 정말 제가 갖고 싶고 정말 여유가 되면은 제가 하나 구입하고 싶습니다. 네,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해 드릴게요. 제네시스 G90 3.8 GDI 사륜 모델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 20년 등록 20년형입니다. 키로수 약 95,000km 정도 주행한 문 두 개가 교환이 있고요. 펜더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all 양호입니다. 옵션도 필요한 옵션 뭐 잘 넣으신 것 같아요. 이 차량 금액이 3,640만 원입니다. 네, 10만 킬로가 채 안 된 20년식 G90 모델이 이제 4천만 원 미만으로 3천만 원 중반까지 달려가고 있을 정도로 금액이 훅훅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서도 또 가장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잘 골라왔으니까요. 요 차량도 연락이 많이 올 것 같고 또 금방 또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요 차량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고, 요 차량 말고도 또 저희가 또 많은 차량들, 또 좋은 차량들 잘 골라드릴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